자, 안녕하세요. 오늘 교수세끼 소고기 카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고기 카레. 뭐, 어, 집에서 만들기 가장 간편한 음식 중에 하나죠. 오늘은 좀 교수세끼 방식으로 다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 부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랫동안 끓일 거기 때문에 좀 큼직큼직하게 썰겠습니다. 자, 요란하지 않게 소금으로 밑간을 하겠습니다. 후추 살짝 넣고요. 자, 이제 감자부터 야채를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끓일 거기 때문에 큼지막하게 썰겠습니다. 자, 큼직큼직하죠? 미리 소금 간을 해놓은 양지를 넣고요. 노릇노릇하게 굽습니다. 자, 여기서 고기를 완전히 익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기의 겉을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시어링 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큰 냄비로 이제 고기를 옮겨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야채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안 익을 만한 야채부터 볶으시는 게 맞고요. 좀 오래 해야 되니까, 익혀야 되니까. 감자와 당근을 먼저 소금 후추 간. 어느 정도 익으면 이제 여기에 양파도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 이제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미리 구워놓은 양지에 야채를 같이 넣고, 얘네들은 굳이 볶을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물을 붓고요. 이제부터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예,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뚜껑 닫고 천천히 은근하게 막 부글부글부글 끓으면은 안 되고요. 보글 보글 이렇게 거품이 한 번씩 이렇게 올라올 정도로. 자, 한 시간 반 흘렀습니다. 한 시간 반 동안 뭐 하고 오셨어요? 어, 좋아요 하고 구독 누르고 오신 거죠? 좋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이제 아주 국물이 뽀얗게 아주 잘 우러났습니다. 이 국물하고 이제 이 카레하고 섞을 건데요. 국물을 좀 떠서 잘 반죽을 한 다음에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끓고 있는 국물에 넣고요. 이제 한번 저어주시고, 이미 국물이랑 이런 거 다 우러났기 때문에 카레는 그냥 풀어주고 끝내는 걸로. 자, 이렇게 카레 라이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단점은 있지만 여러분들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그 정도 시간은 투자할 수 있잖아요. 자, 이제 카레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양송이가 정말 예술입니다. 음. 아, 이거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요. 음. 혹시 이거 보고 계신 아빠들이 계시다면 일요일에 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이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Bon appétit. 음, bon appétit 무슨 뜻이냐면요, 맛있게 드세요라는 뜻이에요.